유튜브 프리미엄인데 백그라운드 재생이 안 될 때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도 안 됐을 때는 최종적으로 이걸 한번 해보세요. 갤럭시에 들어가면 설정이 있으면 설정에서 배터리를 들어가면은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 이쪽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쪽에 초절전 상태 앱 여기를 눌러주시면은 유튜브 뮤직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초절전 상태 앱으로 설정이 돼 있어가지고 백그라운드 재생할 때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러주시고 이쪽에서 해지를 눌러주시면은 제한 없음, 지금 제한으로 되어 있는데 제한 없음으로 바꿔주면은 이쪽에서 삭제가 다시 들어왔다가 하면 없어지게 됩니다. 없어지니까요. 이렇게 보시고 다른 것도 혹시 유튜브도 마찬가지, 유튜브도 만약에 백그라운드 재생이 안 됐을 때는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면 이 창에 초절전 상태 앱 창에 유튜브나 유튜브 프리미엄 뮤직이 있는 상태에서 그것만 해지 제한을 풀어주시면은 바로 백그라운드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